2025년 을사년의 띠별 운세입니다. 이번에 말씀드릴 띠는 69세 닭띠이신 분들이고요. 정유생의 1957년생이신 분들이에요. 우리가 보편적으로 보면 뱀띠 해잖아요. 뱀띠 해인데 닭띠이신 분들이 굉장히 운이 나쁘지 않고 좋다 소리가 분명히 들리는 한 해이거든요. 그치만 이분들이 성격이 유하면서도 속으로 섬세하고 예민하신 분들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올해는 굉장히 운기가 가슴 벅차도록 좋은 운기가 많이 들어오는 한 해이지만 내가 그 운기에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의 그 넓이를 넓게 두지를 못하시면 또 그거만큼 그 받아들이는 기간 동안에 예민해지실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작은 사소한 일에도 조금 화를 낼 수 있고 작은 사소한 일에도 신경이 쓰이고 이러실 수 있는 한 해의 시작이 될 건데, 그런 것들을 넓은 마음으로 조금 이렇게 가질 수 있는, 베풀 수 있는, 이렇게 포위할 수 있는, 뭔가 안아줄 수 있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계시면 오히려 내 올 한 해는 굉장히 좋다 소리가 나오고요. 약간의 고집스러운 그런 성격도 있어요. 내가 맞으면 맞고 아니면 아니고 내가 아는 지식 선에서 활동을 하겠지, 남들이 말하는 지식 속에서 활동을 하실 분들은 아니거든요. 하지만 올해는 뭔가 주변인들과 같이 소통을 하시면서 잘 넘어가실 수 있는 일은 넘어가셨으면 좋겠다 얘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하나 유념을 하셔야 될 게, 뭔가 자금에 대한 융통이 작년과 재작년과 그 전 한 해보다는 뭔가 단위가 크실 거예요. 올 한 해에 뭔가 큰 돈이 들어가거나 큰 돈을 투자한다든가 뭔가 큰 돈을 움직이셔야 된다든가 이런 그런 융통할 수 있는 금액의 단위가 굉장히 클 텐데, 단지 조심을 해야 될 게 타인한테 빌려주거나 융통을 해주거나 뭔가 타인으로 인한 일을 가지고 투자를 한다든가 라고 하는 그런 큰 돈의 이동은 하지 마시래요. 그 돈을 그렇게 쓰시다 보면 오히려 그 돈이 너무 오래 묶여있기 때문에 내가 언제 죽기 전에 저 돈을 받을 수 있을까? 죽기 전에 내가 투자한 돈을 회수할 수 있을까? 라고 하는 그런 걱정거리가 생기신다라고 하니까 그 부분만 굉장히 조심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일 잘 풀리실 것 같고요. 내 마음만 조금 더 넓게 가져라 이렇게 말을 드리고 싶습니다.